오늘 나눌 말씀은요, 느헤미야서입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은 제가 읽고 이 절은 여러분들이 읽으시고 마지막 십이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으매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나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제가 잠깐 먼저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시간에 영상으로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느헤미야를 통해서 주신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를 우리가 귀를 기울여서 듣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마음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나아가길 원하오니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예배 시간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모든 순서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 믿고 이 모든 말씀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을 못 본 지도 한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소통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설교를 들으시기 전에 중요한 것을 처리하고 보고 계시나요? 중요한 일이라고 해서 대단히 큰 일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가스불은 껐는지 아니면 핸드폰이나 지갑을 항상 놓는 곳에 잘 놓아둔 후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궁금했거든요. 갑자기 왜 이런 질문을 하냐고요? 사실 방금 제가 여러분께 이 질문들을 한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 정도는 잊어버릴 수 있는 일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질문 드렸어요. 만약 이런 일들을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어떤 일을 경험하게 될까요? 당연히 큰 손해를 입게 됩니다. 가스불을 끄지 않으면요, 집에 불이 날 수도 있고요. 핸드폰을 항상 두는 곳에 두지 않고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을 하지 못하면 최악의 경우 다시 핸드폰을 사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지갑도 마찬가지예요. 지갑을 평소에 두는 자리가 아닌 다른 곳에 두어서 그 위치를 기억하지 못하면 돈이나 카드를 잃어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마땅히 기억해야 하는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면 큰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이와 비슷하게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느헤미야를 비롯한 에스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려서 큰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느헤미야, 에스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 되는데요. 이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해 어떤 일을 경험을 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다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요. 다시 기억해야 하는 그것에 담긴 의미는 무엇인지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느헤미야와 에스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시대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읍에 거주했습니다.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성읍에 거주했던 것일까요? 느헤미야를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미 앞부분에서 성벽 재건을 했고요. 백성들의 거주지도 잘 결정이 돼서 나눠져 살고 있었어요. 이런 일들이 있고 나서 지금 이렇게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학사인 에스라에게 율법책을 가져다 달라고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누군가요? 에스라서 칠 장 십 절에는 에스라를 이렇게 기억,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즉 에스라는요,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이었고요, 말씀을 지켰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치기로 작정했던 인물이었던 것이죠. 그러면 에스라는 왜 이런 마음을 결심했던 것일까요? 이것을 알려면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일을 경험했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있는 이 시절에 이스라엘의 분위기는 어떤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자신의 고국인 이스라엘 땅이 지금 거의 무너졌습니다. 왜 무너졌나요? 앗수르와 바벨론 때문이죠. 이 나라들이 쳐들어와서 자신의 고향인 이스라엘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떠나는 것이 단순하게 떠났었나요? 아닙니다. 아시는 대로 포로로 잡혀 끌려갔던 거예요. 이 결과가 얼마나 참혹했는지 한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에 보면요, 북이스라엘 왕의 마지막 왕이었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북이스라엘의 십구 대 왕인 호세아 왕입니다. 당시 앗수르 왕인 살만에셀이 북이스라엘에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왕은요, 항복하고 조공을 바쳤죠. 그런데 살만에셀은 호세아 왕이 이집트에게 도움을 청했다는 것, 요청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반역을 꾸몄던 것이죠. 이를 알게 된 앗수르 왕은요, 호세아 왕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모든 지역을 또 공격을 했고요. 그리고 이때 이 앗수르 왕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앗수르로 끌고 가게 됩니다. 사실 앗수르가 강제적으로 이스라엘을 데려간 이유는 있습니다. 하나는 민족성이 간 이 이스라엘 백성을 흩어지게 함으로써 힘을 약화시려는 목적이었고요. 다른 하나는요, 고향 땅의 그런 애착을 말살시키려는 것이었죠. 게다가 원래 이스라엘 땅에는 앗수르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에 있던 사람들과 앗수르 사람들이 결혼을 했는데요. 여기서 혼혈아가 생겨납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신, 그 신약에서 알고 있는 이, 그 사마리아인 이야기 아시죠? 그 사마리아인의 시초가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앗수르에 있던 이방신이 들어오면서 종교가 혼합되는, 섞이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북이스라엘이 왜 이런 고통을 겪어야만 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세 가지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스라엘 자신을 출애굽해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보낸 예언자와 선견자의 경고를 무시했, 무시했던 그 죄 때문입니다. 끝으로 자신의, 자신들의 조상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고집스러웠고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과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악한 짓만 골라서 했던 것이 바로 그 죄였던 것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이런 고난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단 이런 문제가 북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열왕기하, 역대하, 예레미야를 보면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 이십 대 왕이었는데요. 이때 활동했던 선지자들 중에서 유명한 선지자가 있죠. 바로 말씀드린 예레미야입니다. 사실 남유다도 북이스라엘과 분위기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은 망할 것이다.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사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예레미야는 당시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예레미야는 어떻게 됐나요? 왕의 신하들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요, 예레미야를 반대하는 사람들 때문에 진흙 웅덩이에 빠지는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북이스라엘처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남유다는 어떻게 되나요? 열왕기하 이십오 장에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모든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에 쳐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시드기야 왕은 사로잡히게 되죠. 그리고 바벨론 왕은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이 시드기야 왕의 아들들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 자신은요, 눈이 뽑히고요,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이든 남유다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해서 이와 같은 치욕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까요?
타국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나의 고국인 이스라엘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멀쩡한 건물은 하나도 없고요. 땅은 모두 폐허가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를 도와서 간신히 성벽 재건까지 이뤘어요. 하지만 여전히 고쳐야 될 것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더라면, 만약 이런 일을 경험했거나 경험하고 있다면 가장 먼저 어떤 생각을 하실 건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다는 그 간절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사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율법책을 가져와 달라고 요청했던 거예요. 더 놀라웠던 사실은요, 이때가 무슨 날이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바로 일곱째 달 초하루였다는 겁니다. 이 절에 나오죠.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일곱째 달, 즉 칠월은요, 지금 우리로 말하면 구월이나 시월쯤에 해당하는 달입니다. 칠월 일일에 하는 행사가 이스라엘 절기 중에 어떤 것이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내용이 레위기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이와 연결되는 본문이 민수기서 이십구 장 일 절에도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즉 칠월 일일은요, 이스라엘 절기 중에 나팔절이라고 불리는 절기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나팔을 부는 이유는요, 일 년의 상반기를 보내고 하반기를 알리기 위한 것이었죠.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여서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시, 듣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었고요. 동시에 나팔절을 경건하게 드리고 싶은 그 간절한 열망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벽, 성벽 건축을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자 나팔절을 지내려고 했던 것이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비록 지금 주위에 보이는 상황은 좋지 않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나, 나의 땅에 들어와서 그것도 살아서 고국 땅을 밟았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할까요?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했겠냐고요. 그래서 여전히 상황은 어려워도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간절함과 사모함에 대한 이 모습이 다음 구절인 삼 절에 나옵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여러분, 새벽부터 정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의 시간일까요? 적어도 여섯 시간입니다. 여섯 시간 동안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자 남자와 여자 그리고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책에 귀를 기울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 앞에서 여섯 시간 동안 성경만 읽어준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태도로 들으실 것 같으세요? 사실 요즘에는 시대가 좋아져서 성경 어플 좋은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만 하면 자동으로 성경 말씀을 읽어주는 어플이 많이 있는데요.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성경 어플을 이용해 말씀을 들으면 아주 너무나도 행복하고 좋습니다. 그러면 성경 어플을 이용해서 말씀을 여섯 시간 동안 귀를 기울여서 집중해서 듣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그렇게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여섯 시간까지는 아니고요, 세 시간 정도는 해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귀를 기울여서 집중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중간중간 졸립기도 하고요, 몸도 움직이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와의 모습과는 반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들 중에도 저처럼 있었던 사람들도 분명 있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말씀에 대한 열망으로 집중해서 들으려고 했던 것이죠. 말씀을 읽어주기만 했는데도 말씀을 향한 사모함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 이 사람들은 이런 행동을 했던 것일까요? 바로 자신의 선조들로 인해서 자신들의 피해를 받기 때문입니다. 어떤 피해인가요? 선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따르지 않아서 생긴 죄로 인해서 노예 생활을 했고요. 굴욕적인 삶을 경험했고 또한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에스라가 말씀을 읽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책에 귀를 기울였던 것입니다. 학사 에스라가 나무 강단에 올라갔습니다. 에스라 옆에는 여러 사람들이 있었고요. 에스라 백성, 에스라가 백성 앞 위에 서서 책을 폈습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일어섰고요. 에스라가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니까 백성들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으로 응답했습니다. 몸을 굽혀 따, 얼굴을 땅에 대는 행동을 보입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과 몇몇 사람들은요, 백성들이 자리에 서 있는 동안 율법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 울었던 것입니다. 이런 백성들의 마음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부터 십 절인데요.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부터 십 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꿀보다 더 달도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바로 온전히 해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사람들의 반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런 백성들의 모습을 본 느헤미야와 에스라 그리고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구 절에 오늘은 너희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라 하고, 이어서 십 절에 느헤미야가 말합니다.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런 모습은요, 하나님께서 늘 강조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가난한 자 혹은 연약한 자를 위해서 남겨두거나 나눠주라고 하셨던 것이죠. 이런 느헤미야 말에 백성들은 어느 누구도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십이 절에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특정한 몇몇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모두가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런 모습을 어디서 경험을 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언제 경험하고 있나요? 바로 이것은 예배 시간을 통해서 이런 경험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가 뭔가요? 예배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이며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다시 기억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와 에스라를 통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을 통해 지금 우리가 예배 시간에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기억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을 다시 기억해야 하는 의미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를 잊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나라에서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싶어도 하나님을 기억하기 어려웠죠. 즉, 자주 모일 수 없다 보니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이 무너졌던 거예요. 이것을 잘 알고 있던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가르쳐야겠다고 결심을 했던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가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직면한 이 현실은 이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과 차이가 있다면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나마 교회마다 궁여지책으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만큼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신앙생활을 게을리할 수는 없습니다. 영상으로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이것 또한 하나의 정말 귀한 감사인 것이죠. 그리고 이단이 교회 이미지를 너무 실추를 시켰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교회 이미지가 좋지 않은데 모든 교회가 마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것 마냥 우범지대인 것처럼 방송에서는 연일 나오고 있고요. 일반 사람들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더욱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예배를 두고 다양한 이야기가 오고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떤 말들이 오가든지 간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각자 놓인 처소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있는 위치에서 항상 말씀을 토대로 말씀 속에 계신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기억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기억하는 법은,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부터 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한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라. 쉽게 말하면 이 구절은 무엇을 말하고 있나요? 기록하고 반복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반복하라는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기억하는데 반복학습처럼 좋은 훈련은 없잖아요. 예를 들면 성경 한 장을 읽기 어려우시다면 유명한 성경 구절 한 구절을 직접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늘 갖고 다니시면서 기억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자연스럽게 나의 마음속에 새겨집니다. 이 말씀을 통해 또한 묵상을 하다 보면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기억하는 것이죠. 또한 거기서 받은 그 은혜를, 이 구절을 통해서 받은 그 은혜를 적어보는 겁니다. 이런 것이 쌓이다 보면 나중에는 신앙의 큰 자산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느헤미야 본문을 통해서 다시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선조들을 그리고 자신들로 인해서 큰 피해를 받습니다. 그것은 바로 타국에 가서 노예 생활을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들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다시 기억했고요. 그 결과 공동체의 온전한 회복이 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달리 지금 우리는 교회에서 자주 모이지 못합니다. 하지만 계신 그곳에서 말씀을 통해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여 주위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나누어줘서 계신 그곳에서 우리 모두가 온전한 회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 제목을 나눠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신 곳에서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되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날마다의 삶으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고요. 두 번째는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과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회복되기를 원하고요. 끝으로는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직까지 진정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를 퇴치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